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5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탄의 음성을 분별하라 세 번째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의 계시는 반드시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해석이 되었으면 삶에 적용을 해야 돼요. 계시, 해석, 적용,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의 단계에서 영분별을 하지 않으면 잘못된 음성을 듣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즉 계시의 출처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람의 생각인지 사탄으로부터 온 것인지 잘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시의 단계에서 영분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음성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표를 넘겨보세요. 첫 번째는 제약으로 사탄은 우리를 인도한다. 또 두 번째는 사탄의 음성을 들으면 지름길로 인도한다. 세 번째는 거짓으로 인도한다. 네 번째는 두려움으로 인도한다. 또 다섯 번째는 사탄의 음성은 육체를 자랑하게 한다. 여섯 번째 사탄의 음성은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게 하고 그것을 추구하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탄의 음성의 특징 네 번째, 사탄의 음성은 우리를 두려움으로 인도한다 라는 주제입니다. 사람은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지음받았습니다. 사람은 다른 피조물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한 존재로 지음을 받고 하나님이 사람과 동역하시려고 아담과 하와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왕권을 수행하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을 때는 평화와 기쁨과 사랑의 관계가 넘쳐났고 또 에덴 동산의 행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사탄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탄의 음성을 차단하고 대적했어야 되는데 그 음성을 듣고 자기들에게 더 유익이 될 줄 알았는데 결국 하나님 말씀을 거역함으로 영적인 죽음이 왔고 그때부터 두렵고 무서워서 숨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풍성하신 분이신데 사탄은 하나님을 대체해서 다른 것을 의지하도록, 피조물을 의지하고 또 사탄이나 귀신을 의지하도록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의지하게 하느냐? 사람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그래서 귀신을 무서워하게 하고 조상형들을 무서워하게 하고 어떤 그러한 두려움에 빠지게 해서 너희가 그것을 섬기지 않으면 마치 저주가 임하는 것처럼, 조상신을 섬기지 않으면 그 가정에 저주와 우환이 임한다고 이렇게 협박하듯이 두려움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사탄과 이런 귀신들은 어찌하든지 사람으로서 왕권을 수행하는 강하고 담대한 그러한 신분을 잊어버리게 하고 오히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위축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대신 다른 피조물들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사탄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귀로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음성, 사탄의 그러한 메시지를 마음에 듣고 있으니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귀신은 우리에게 복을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조상들이 자손들을 지켜주고 잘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1장 16절에 17절 보면 우리를 가장 좋게 하는 분이 누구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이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네, 좋은 것은 오직 하나님이 주신다.
아멘.
온전한 영생, 우리에게 평안, 모든 풍성하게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데 사탄은 다른 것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좋은 것을 주는 것처럼 미혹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속지 말아라. 귀신을 섬기고 제사를 지내고 있다는 것이 바로 사단에게 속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복이 올 줄 아는 것입니다. 귀신은 두려워하거나 섬겨야 될 대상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꾸짖고 대적하고 저주할 대상이요 쫓아내야 될 대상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귀신에게, 마귀에게 속지 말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15절을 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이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가 아니다. 하나님 믿는 자는 이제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에 다시 왕권을 수행하는 권세자로서 부름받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는 건 누가 한다? 마귀, 귀신들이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NIV 영어 성경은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두려움의 노예가 되게 하는 영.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너희를 두려움의 노예가 되게 하는 그 영을 받아서 전에는 두려워하고 무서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아들의 영, 양자의 영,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자로 권세자로 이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났을 때 제자들의 행동이 어땠는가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8장 23절에서 25절 볼까요? 시작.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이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였는가 하더라. 자, 풍랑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그 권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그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두렵고 무서워해서 죽을 것 같아서 예수님을 막 깨웁니다. 이렇게 사탄은 위급한 상태를 만들어서 두려워하게 한다는 것은 누구를 못 믿게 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라는 것은 불신앙이기 때문에 반드시 형벌을 받게 돼요. 두려움을 우리는 몰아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렇게 풍랑이 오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나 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게 만드는 일을 사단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환경의 상황을 만들어서 두려워하며 성급하게 일을 진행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때 사고를 더 크게 치는 것입니다. 홧김에 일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급하게, 성급하게 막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서 아무거나 결정하면 안 됩니다. 평안을 유지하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인가를 물어봐야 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급하게 결정한 것이 나중에 하루 지나고 보면 잘못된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그 환경을 통해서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을 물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19장 2절 3절 볼까요?
시작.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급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니라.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하려 할 때 기도하여 하나님 뜻을 물어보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사탄은 급하게 일처리를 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 시간 잠깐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하나님 음성을 듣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사람의 다수결로 결정짓고 성급하게 빨리 결정한 것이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음성을 들었을 때 나타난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일을 결정해놓고 그래서 일이 잘못되면 누구를 원망하죠? 하나님을 <laughs> 원망한다. 바로 인간의 습성입니다. 자기가 미련하여서 길을 급게 하고 발이 급해서 잘못해놓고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인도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죄가 무엇이죠? 죄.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뭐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죄예요? 각기 자기 길로 가는 게 죄예요. 자기 길로 결정하는 건 그걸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 볼까요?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불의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시다. 그러니까 급하게 성급하게 막 상황을 좀 안 좋게 만들거나 위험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막 결정하도록, 그래서 자기 길을 결정하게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죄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어도 봐야 되고 기도도 해봐야 되고 하나님의 뜻인가 또 상담도 받아야 되고, 중요한 걸 결정할수록 더 우리는 영적 지도자들에게 또 상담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의 음성을 들으면 나타나는 특징은 우리를 두려움에 쌓이게 합니다. 사탄은 공포를 유발시켜서 그 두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고 자기가 말하는 대로 끌고 가게 하는 것입니다. 마치 너희 가정에서 제사를 없애면은 귀신에게 저주받는다, 그렇게 두려워하게 하죠. 그래서 누가 교회에 나간다 그러면 그 두려워하는 게 뭐죠? 제사 안 지내고 막 그러면 가정이 뭐 풍지박산된다, 이런 두려움을 갖는 거죠. 어떤 교인들은 무당에게 찾아가기도 하고 점을 보기도 합니다. 이사가는 날짜도 두려워서 아무 때나 못 갑니다. 왜 그렇죠? 누구의 음성을 듣는 거죠? 사탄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자신이 선지자라고 자칭 말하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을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사업이 망한다든가 자녀들이 목숨을 잃게 된다든가 마치 귀신이 전보듯이 협박을 하며 무당처럼 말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랬는데, 아, 이거 이렇게 안 하면 우리 자식이 죽거나 가정이 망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재산을 팔아서 헌금하기도 하고 어떤 조건을 걸어서 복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음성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사탄의 음성을 듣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사람들을 억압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뭔가 저주를 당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축복하라고 말합니다. 어떤 말로 저주의 말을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주를 대신 십자가에서 속량하셨습니다. 속량하신 그분이 우리에게 저주에서 억압해서 끌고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말로 저주의 말을 하나님 음성 들었다고 해서 그렇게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저주한다. 그 사람은 사탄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을 저주하는 자는 본인이 먼저 저주를 받게 되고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사탄은 두려움을 주고 있지만 반면에 성령님의 음성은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볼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는가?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예, 두려워하는 마음은 우리가 누가 준다? 마귀가 준다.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면서도 어떤 공부한다 그러면서도 나는 용서 못 받을 거야, 나는 지옥 갈 거야, 하나님 용서 못 해줘. 그래갖고 내가 옛날에 어떤 죄를 졌는데 계속 끄집어내갖고 계속 자책하고 두려워하는 거, 그거는 사탄의 음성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라면 전도사님 만나서 상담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우리 목자를 만나서 상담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두렵고 힘들다고도 해야 돼. 근데 누구 만나서 상담하고 공부했더니 더 괴로워하고 더 잠 못 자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두려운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볼까요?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니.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어떤 과거의 죄책감 때문에 계속 두려워하고 있다면은 왜 형벌을 받게 되죠? 두려운 것은 누구를 못 믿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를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것을 여기기 때문에 당연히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강제적으로 인도하는 분이 아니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동이 돼서 회개하게 하는 거죠. 울컥하게 돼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 스스로 감동이 돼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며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하는 거지, 두려워서 무서워서 덜덜덜 떨면서 그러한 경외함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 가운데서 정상적인 판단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합니다. 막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해서 너 이거 택하지 않으면 너 죽어 이렇게 협박하듯이 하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안내할 때 내가 기도하고 정상적인 생각에서 아, 그것이 옳고 그것이 좋은 방법이나 하는 것을 알고 내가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거지, 그냥 힘들게 해갖고 막 강제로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주어졌을 때 두려움이 떠나가게 되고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지난 과거의 죄를 가지고 끈질기게 정죄하고 죄책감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잠 못 이루게 하고 계속적으로 과거 일에 매이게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지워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또 앞으로 미래가 중요하잖아요. 지금 현재 내가 넘어졌거나, 물론 과거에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서 회개시킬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자책까지 가게 하는 것은 사탄이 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각성은 성령께서 회개하도록 하시지만 죄책감에 빠지게 하는 것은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음성을 듣고 너 이거 이랬지, 너 이거 이랬지, 너는 그걸 용서 못 받을 거야, 너는 지옥 갈 거야 계속적으로 하는 것은 사탄의 음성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마치 강도처럼 칼에 목을 대, 눈에는 안 보이지만 칼에 목을 대고 협박하듯이 계속 두려움으로 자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은 죄에 대해서 자책을 가지기 위해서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너는 안 된다, 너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살아서 무엇해 죽어야지 하며 죄로 억압을 시키게 돼서 결국 그렇게 심해지면 어떻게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더 심해지면 어떻게 되죠? 어느 날 자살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탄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볼까요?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밤낮 참소하던 마귀가 하나님 앞에 쫓겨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참소하던 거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결코 그리스도 안에 정죄받지 않습니다. 용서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하늘에서 밤낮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고소하고 참소하던 자입니다. 이미 우리를 참소하여 죄책감을 가지게 하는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참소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의 음성을 성령의 음성이라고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으면 그 사람을 인해서 여러분 주변이, 여러분들은 날마다 평안을 못 누리고 날마다 그냥 죄책감에 빠지게 되죠. 그러므로 성령의 음성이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나를 두렵게 하는 음성이라면 경계하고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탄의 속임수를 이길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그 무기가 무엇인가? 요한계시록 12장 11절 볼까요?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자, 무엇이 능력이죠? 어린 양의 피와 증언하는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도 믿을 게 못해요. 여러분 생각이 나는 용서 못 받을 거야, 그 생각이 옳아요? 용서받았다면 용서받은 게 옳은 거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고, 어린 양의 피는 뭐죠? 우리 죄를 용서한 증거잖아요. 한번 따라서 할까요? 예수님의 피가 내 죄를 속량했느니라.
예수님의 피가 내 죄를 속량했느니라.
예, 자꾸만 정죄하고 죄책감이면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자다, 하나님의 의로 사는 자다, 예수의 피, 십자가의 어린 양의 피가 내 죄를 속량했느니라. 이렇게 선포할 때 귀신은 또 진리를 알았구나, 그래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의로 나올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공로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지, 나의 어떻든 내가 깨끗하게 살아서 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를 책망할 때도 성령으로 사랑으로 감동해 주시고 죄를 생각나게 해서 스스로 회개하여 고치도록 나를 다듬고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8절에서 10절 보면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책망할 때 근심함으로 회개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볼까요? 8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도 바울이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편지한 그 글을 듣고 그들이 근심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성령께서 회개하는 역사를 일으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진 거를 책망하고 근심하게 하는 것은 뭐하게 하는 거죠? 회개하게 하는 일이라. 그러므로 좋은 일로 인도하는데 사단이 근심하게 하는 거, 사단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건 뭐죠? 결국은 그건 사망에 이르죠. 회개도 안 할 뿐더러 더 강팍해지고 더 우울해지고 더 괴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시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게 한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회개시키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하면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죄를 범하는데 그대로 내버려두지는 않죠. 반드시 그 문제를 다루시고 죄를 회개하기까지 계속 우리를 다루고 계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를 범해도 그냥 두신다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거죠. 여러분, 가장 큰 저주 중에 저주가 뭐죠? 나를 다듬어 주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네, 내버려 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죄를 지고 잘못되고 회개하지 않는데 그냥 아무 일도 없다, 그래 나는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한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그냥 하나님이 버렸다. 그것만큼 큰 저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지 않도록, 나를 상관하시도록, 내가 죄에 빠졌거나 잘못됐으면 나에게 오히려 근심이 돼서 그걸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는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죄는 근본적으로 그냥 놔두면 계속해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볼까요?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이렇게 죄는 자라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속담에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게 죄가 자란다는 거죠. 이 다윗은 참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군이었는데 죄를 범하죠. 간음죄를 범합니다. 자, 그것으로 끝나면 되는데 그거를 덮으려고 어떻게 하죠? 살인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여기서도 그냥 내버려뒀으면 다윗은 너무나 좋아했을까요? 다윗을 버렸겠죠. 하나님이 그거 회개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랑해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해 주신 것은 성령으로 감동이 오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이 죄가 생각이 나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그냥 다윗을 내버려 두셨다면 하나님의 계획에서 그는 비껴져 나갔을 것입니다. 다윗에게 지적한 죄는 다윗에게 큰 고통과 근심을 갖다 줬어요. 그렇죠? 신하들 앞에서 선지자가 와서 다윗의 죄를 드러냈으니 신하들 앞에서 부끄러움과 창피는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아야죠. 하나님 앞에. 그래서 다윗은 시편 6편에서 그의 고뇌와 근심을 조금이나마 볼 수 있는 회개하게 됩니다. 시편 6장 6절 7절 볼까요? 시작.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두려 어두워졌나이다. 예, 세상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죠. 내 죄에 대한 근심. 그것은 회개를 하게 하는 근심이 된다. 그러니까 죄를 졌는데 근심하지 않는다. 그것은 성령께서 지적해 주지 않는 거죠. 사탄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급하게 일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근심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주시는 계시의 음성을 들을 때에 어떤 꿈이나 환상이나 내적 음성이나 사람의 말을 통하여 또한 주의 종의 설교를 통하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또 여러분 주변에 오는 환경을 통하여 어떤 계시가 주어질 때 그것이 하나님께로 온 것인지 내 생각인지 내 안에 저장된 생각인지 아니면 사탄으로부터 온 그 음성인지 잘 분별하여서 올바른 길, 하나님이 인도하는 지혜로운 길을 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